삼성엔지니어링은 서울특별시 강동구에 위치한 건축기술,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 업체입니다. 삼성엔지니어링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칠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일 점 팔공 퍼센트 하락한 이만 천팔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일 대비 약 마이너스 십사 점 영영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삼일 이만 팔천오백오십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이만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 천구백칠십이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 사십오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삼성엔지니어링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구 점 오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백육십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육십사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이백이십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 가장 많은 이십칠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사일 가장 많은 오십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삼십일 점 영육 퍼센트에서 약 사십 점 이칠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육일 약 사십일 점 이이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오일 약 이십구 점 구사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칠조 원이며
이천십육 년 칠조 대비 약 육 점 칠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오천삼십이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칠백십일억 대비 약 육백칠 점 이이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육 점 칠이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삼천오백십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백이억 대비 약 삼천삼백이십 점 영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사 점 육구 퍼센트입니다.
삼성엔지니어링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이 점 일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백구십육 점 육칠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구십삼 점 팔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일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 점 영오 배에 비해 약 육 점 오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오 점 칠구 퍼센트, 알오이는 십칠 점 구일 퍼센트입니다.
삼성엔지니어링의 시가총액은 사조 이천칠백이십팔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칠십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칠십오 위, 건축기술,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칠조 사천팔백육십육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육십팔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육십칠 위, 건축기술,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오천삼십이억 팔천팔백팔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구십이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팔십팔 위, 건축기술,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삼천오백십육억 칠천백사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구십육 위, 건축기술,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삼성엔지니어링에 대해 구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이베스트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삼만 사천 원을 제시하였고 에스케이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이만 팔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삼만 천삼백오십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이만 팔천백오십 원에서 삼만 이천삼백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에서 이만 천팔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삼십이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삼성엔지니어링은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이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까지 상승 추세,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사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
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